갑시다. 토라히메. 토라히메 너무 좋아요.
謀反 の歌が地球になるか必ず。
하지만 대화는 스킵하지.
俺をこの
もうだ。
저 말 이름이 뭐였는지 궁금하네. 타고 있는 말.
女だ。こうなり。
形見とな。
뭔가 이름을 말해주는 것 같은데 잘 못 듣겠어.
いざ。
일단 시작하면은 시작하자마자 때리지 말고 오른쪽으로 두 칸 갑니다. 하나, 세 칸인가 두 칸인가? 두 칸이네. 졸라 때려요. 그래서 토라히메는 멍청하게 위에서만 활을 쏩니다. 아래로 안 내려와요. 이 전체 공격 빼고 이 전체 공격을 쓰면은 오른쪽으로 세 칸 갑니다. 하나, 둘, 그리고 셋. 짠. 다 알았으니까 스왑해주고 아래는 안 쏴요. 위로 쏩니다. 위로 쏘면 전체 공격 아래로 내려와요. 전체 공격 피해주고 이제 화면 끝이니까 다시 왼쪽으로 한 칸, 두 칸 여기서 기다려줘요. 가드하고 있어요. 옵니다. 졸라 때려주고 한 칸 달았으니까 공중으로 떠요. 뜬 거 콤보! 으악! 안돼! 콤보 나와야 돼! 자, 아이, 한번 기회 놓쳐가지고 또 못 뛰었네. 넘어지면 쪽팔려서 다시 왼쪽으로 달려요. 왼쪽으로 한 칸, 두 칸, 세 칸 가면 나옵니다. 으아! 저 토라히메가 뭔가 말을 하면은 바로 저 앞발 쪽에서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하늘로 피하세요. 전체 공격 나갑니다. 맞으면 아파요. 다시 화면 밖으로 왼쪽으로 가요. 다시 두 칸으로 한 칸, 아 왼쪽으로, 아, 오른쪽으로 한 칸, 두 칸 이렇게 기다려요. 가드, 오케이. 다시 오죠. 그걸 또 때리고 있습니다. 아, 저 유령기사들 너무 거슬린다. 하하. 오케이, 좋았어. 오케이, 유령기사. 다시 오른쪽으로 하나, 두 칸, 세 칸, 세 칸이네? 으아! 이렇게 카타치 하면은 그냥 바로 저 앞발 쪽에서 피해주면 됩니다. 하늘로 전체 공격 피해, 이걸 다 전부 다 피해주고 대시 공격이에요. 하늘 피해야 돼요.
자. 전체 공격. 또 왼쪽으로 왼쪽. 이번에 대시 공격. 피했죠? 이거 피한 거예요. 맞은 게 아닙니다. 이번엔 패턴을 예상할 수가 없어. 올. 으아. 얼마 안 남았어. 달려요. 저거 맞으면 아픕니다. 후! 수업해주고. 으! 피해줘야 돼요. 계속 소리를 들으세요. 이 게임은 소리 중요합니다. 전체공격 위로 가드해주고 달려요. 다른 왼쪽으로 가요. 왼쪽으로 옵니다. 알아서. 후! 전체 공격 반사 해주기 전에 죽었네. 오잇 오잇 에잇. 하하하. 좋지 아니한가. 아주 간단하죠? 그냥 저 발길질 하는 것만 조심하면 됩니다. 다른 거 없어요.